스마트폰이 없는 일상은 상상도 할 수 없는 세상이야. 정보화 시대, 즉 3차 산업혁명 시대에 인터넷과 스마트폰이 등장하면서 우리의 삶은 확 달라졌어. 그렇다면 4차 산업혁명 시대에 우리의 삶은 어떻게 달라질까? 4차 산업혁명 시대가 도래하면서 사물 인터넷, 인공지능, 자율주행차, 3D 프린팅 등 이전에 없던 놀라운 기술들이 생겨나고 있어. 하지만 이는 일부분에 불과하다고 해. 각 분야의 전문가들도 4차 산업혁명이 어떤 변화를 만들어낼지 정확히 예측할 수 없다고 말하고 있어. 그래도 4차 산업혁명 시대가 되면 여러 가지 정보통신 기술들의 발달로 인해 지금보다 더 놀랍고 더 신기하고 더 편해진 삶을 살 수 있다는 부분에는 모두가 동의하고 있어. 이러한 4차 산업혁명 시대에 맞게 휴넷도 에듀테크를 적용해 다양한 교육 시스템을 만들고 있어. 근데 에듀테크가 뭐냐고? 빅데이터를 기반으로 인공지능 기술을 적용해 맞춤형 강의를 추천하고 게임을 통해 학습하며 단 5분 안에 새로운 지식을 쌓을 수 있게 하듯이 교육의 최신 IT 기술을 접목한 것이 바로 휴넷의 에듀테크라고 할 수 있지. 그럼 지금부터 새로운 교육 세상을 만들어줄 휴넷의 놀라운 에듀테크를 보여줄게. 플립 러닝이라고 들어본 적 있어? 플립이라는 단어는 뒤집는다는 뜻으로 플립 러닝은 기존의 전통적인 수업 방식을 뒤집는 혁신적인 교육 방식이야. 휴넷은 플립 러닝으로 강의 중심, 이론 중심의 전통 학습을 뒤집어 참여 중심, 실무 중심 및 정형화되지 않은 다양한 학습 방법으로 교육 효과를 극대화하고 있어. 먼저 온라인에서는 선행학습을 통해 강의에 대한 이해도를 높이고 오프라인에서는 하루 동안 배운 걸 실천해보는 실천학습이 진행돼. 이를 통해 업무 공백을 최소화할 수 있고 교육의 효과성도 높아서 인사 담당자와 임직원의 만족도가 높아. 여기에 학습을 도와줄 전용 앱도 있어. 플립 러닝 전용 앱인 와플이 온라인, 오프라인, 사후학습까지 효과적으로 학습할 수 있도록 도움을 줄 거야. 플립 러닝에 특화된 강사분들의 놀라운 실력 때문인지 학습자들의 만족도가 높아 한번 교육과정을 수강하면 대다수가 다른 과정도 플립 러닝으로 진행한다고 하니 교육 효과는 기대해도 되겠지? 강의 듣다가 너무 길고 지루해서 스킵한 적 한 번씩 있지. 너무 긴 강의 때문에 집중이 잘 안 된 적도 많잖아. 휴넷에는 5에서 7분대의 짧은 콘텐츠로 명확한 정보만을 담은 교육 프로그램이 있어. 바로 마이크로 러닝이야. 모바일에 친숙하거나 원하는 영상을 빨리 찾고 싶다면 짧은 영상 구성과 모바일에 특화된 마이크로 러닝을 추천할게. 마이크로 러닝은 어떻게 하냐고? 이제부터 중요하니까 잘 들어봐. 마이크로 러닝 쌤은 인공지능을 통해 모바일과 PC에서 학습자가 관심이 있거나 학습이 필요한 맞춤형 지식 콘텐츠를 찾아줄 거야. 이러한 개인 맞춤형 콘텐츠는 일방적인 강의보다 더 뛰어난 학습 효과를 얻을 수 있다고 해. 그리고 쌤은 빅데이터를 기반으로 총 6가지 카테고리에서 1만여 개의 콘텐츠를 제공하는데 더 놀라운 건 쌤의 기능 중 러닝메이커를 통해 직접 강의도 만들고 우리 회사 전용 교육 자료를 제작할 수 있다는 거야.
게다가 영상을 공유하고 퀴즈와 설문들을 추가해서 학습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어. 쌤 안에서 마이크로 러닝을 통해 정보를 습득하고 교육받은 내용으로 함께 의견을 나눈다면 지식을 쌓을 수 있는 것은 물론 업무 효율도 높아지겠지? 딱 5분이면 내가 원하는 지식을 쌓을 수 있는 마이크로 러닝 쌤. 정말 신기하지? 게임을 통해 공부하는 모습 상상해 본 적 있어? 게임을 하면서 공부를 하다니 정말 재밌을 것 같지 않아? 휴넷에서는 게임러닝 아르고를 통해 게임을 하면서 경영, 마케팅, 리더십 등의 내용을 학습할 수 있어. 게임러닝 아르고는 가상의 기업 사례를 설정한 후 게임 규칙에 따라 전략적 의사결정 등을 실행해보면서 다양한 능력을 키울 수 있지. 게임을 했을 뿐인데 학습이 되는 게임러닝 아르고. 그럼 지금부터 아르고가 어떤 교육 프로그램인지 알려줄게. 먼저 아르고는 온라인과 오프라인에서 다채로운 학습 경험을 제공해 줄 거야. 총 4주간 온라인 선행학습으로 이론을 공부해 온라인 교육을 마치면 오프라인에서는 경영 미션, 미션 수행, 의사결정 등 총 8가지 단계로 게임을 통한 참여형 학습이 진행될 거야. 이 과정에서 팀원들과 함께 의견을 나누고 체험하며 자연스럽게 팀워크와 리더십 역량을 키울 수 있지. 이렇게 온라인 사전학습과 오프라인 적용학습을 통해 재무 흐름과 경영활동을 학습하면서 의사결정 능력이 향상될 수 있어. 그리고 학습 내용을 적용하는 과정을 통해 팀워크는 물론 리더십, 전략적 마케팅 능력까지 획득할 수 있으니 이제 우리가 꿈꾸던 놀면서 공부하는 시대가 온 거야. 게임 같은 공부, 공부 같은 게임을 원한다면 게임러닝 아르고와 함께 경영의 모험을 떠나는 게 어때? 요즘 1인 방송, 1인 출판사가 유행하고 있잖아. 휴넷에서도 1인 교수가 되어 자신만의 노하우를 10분 미만의 짧은 시간 동안 방송할 수 있는 해피칼리지가 있어. 누군가에게 알려주고 싶은 노하우가 있다면 교육 자료로 만들어서 관련성 있는 다양한 사람들에게 전수하는 거지. 학습 방법도 매우 쉬워. 해피칼리지는 학습이 필요한 순간에 모바일 검색을 통해 필요한 만큼의 지식 정보를 즉시 학습할 수 있는데 10분 미만의 짧은 지식 콘텐츠라서 집에서든 지하철에서든 장소에 구애받지 않고 필요할 때마다 학습할 수 있어. 누군가에게 전수하고픈 회사 생활 노하우가 있다고? 그럼 너도 1인 교수가 될 수 있어. 교수가 되면 저작권료와 출판, 강연 등 다양한 분야에서 추가 수익을 창출할 수 있으니 일거양득이지? 5G 시대가 되면서 VR 기술이 점점 중요해지고 있잖아. VR로 게임도 할 수 있고 다양한 영화도 볼 수 있는데 휴넷에서는 VR 기술을 활용해 학습할 수 있는 VR 러닝이 있어. VR 러닝은 특정한 환경과 상황을 가상으로 재현해서 주변 상황과 상호작용을 하고 있는 것처럼 만들어주는 가상현실 교육이야. 게임도 VR로 하면 정말 실감나고 재밌지? 교육도 마찬가지야. HMD를 착용한 상태에서의 가상현실은 기존의 어떤 디바이스도 주지 못했던 극한의 몰입 경험을 제공해줄 거야. 그리고 학습에 대한 통제권이 사용자에게 주어지기 때문에 게임 러닝과 같은 재미 효과도 느낄 수 있지.
VR 러닝은 현실에서 체험이 어려운 화재 예방 교육을 비롯해 조건이 까다로운 의학 분야 및 과학 분야 교육에서 효과적으로 활용할 수 있어. 4차 산업혁명의 핵심 기술인 VR을 활용한 휴넷의 VR 러닝. 앞으로 휴넷의 VR 러닝 기술력이 얼마나 발전될지 기대해줘. 휴넷은 인공지능을 활용한 차세대 러닝 플랫폼 랩스를 개발했어. 랩스는 xAPI와 LRS를 활용해 구축한 학습 빅데이터를 기반으로 개인과 조직 차원에서 학습 성과를 분석하고 최적의 학습을 curation하고 있어. 따라서 기업의 교육 담당자들이 임직원들에게 어떤 교육이 필요한지, 어떻게 효과적으로 교육할지, 역량 강화를 위해 어떻게 설계를 할지에 대한 모든 고민들을 한 번에 해결해 줄 수 있어. 그리고 랩스는 공급자 중심 콘텐츠 제공의 한계를 벗어나기 위해 유명 미디어 스타트업 및 유튜버 등과 제휴를 통해 독점적으로 새로운 콘텐츠도 제공해 줄 거야. 또한 메일이나 게시판을 통한 질답이 아니라 챗봇과 음성인식을 통해 소통하기 때문에 새로운 학습 방법을 경험하게 될 거야. 이렇게 랩스는 디지털 트랜스포메이션 시대에 최적화된 러닝 플랫폼으로 앞으로의 기업 교육을 이끌어갈 거야. 지금까지 설명한 휴넷의 에듀테크, 그리고 앞으로 더 발전할 에듀테크는 우리의 교육의 질을 높여줄 거야. 한마디로 어렸을 때 꿈꾸던 세상이 펼쳐진 거지. 게임을 통해 지식을 쌓을 수 있고 가상세계에서 공부도 하고, 그리고 내게 필요한 학습을 인공지능이 알아서 추천하고 관리해주니까 정말 놀랍지 않아? 이 놀라운 변화를 휴넷이 이끌어갈 거야. 그러니까 너도 휴넷하자. 핵포텐이 터질 거야.
평생학습 파트너 휴넷.